여러분 안녕하세요. 일본 나그네입니다. 오늘은 일본의 새 총리인 타카이치 사나에 내각의 경제정책과 영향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기사를 요약해서 읽어보도록 할게요. 자민당의 타카이치 사나에 총재와 일본 유신회 대표 요시무라 히로후미 오사카 부지사가 연립 정권을 구성하기로 공식 합의를 했습니다. 이 합의에 따라 타카이치 사나에는 일본 최초의 여성 총리 제백사 대 총리로 임명이 확실시 되었습니다. 원래 자민당은 공명당이랑 연립 정권을 구성하고 있었는데 이번에 자민당 총재로 타카이치 사나에가 뽑히면서 관계가 틀어져서 공명당이 이탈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야당이 의석수가 많아지면서 자민당 총재는 타카이치 사나에지만 총리는 야당에서 나오는 게 아니냐 그런 어, 이야기들이 있었는데 결국에 어, 유신회가 어, 자민당과 연립 정권을 구성하면서 일본의 새 총리로 타카이치 사나에가 확실시 되었습니다. 주요 합의 내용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중의원 의원수를 십 퍼센트 줄이기, 두 번째는 남계 남자만 천황이 될 수 있는 원칙을 유지. 그러니까 이거는 황족도 남자 수가 부족하니까 여자에게도 천황이 될 수 있게 하자 이런 이야기가 있었는데 이거는 다시 남자만 천황이 될 수 있는 원칙을 유지한다고 하고요. 세 번째는 안보 관련 세계 문서를 조기 개정 예정이라고 합니다. 네 번째는 기업 후원금 관련 규제는 현재 검토 중이라고 하고요. 결론은 아직 나지 않았는데 이것 때문에 자민당이 비난과 비판을 많이 받았었는데 어, 결국에는 아직 결론이 안 난 상태이고요. 다섯 번째는 선택적 부부 별성인데 이거는 소극적인 입장으로 정리가 되었다고 합니다. 젊은 층의 목소리가 많이 있었는데 어, 아쉽게 어, 이거는 안 될 것 같고요. 어, 다음은 타카이치 내각의 정책 방향과 경제 영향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재정 확대로 인한 엔저 지속 전망이고요. 두 번째는 현금 지원을 실시하지 않는다라고 합니다. 이시바 시게루 총리가 전 국민에게 이만 엔씩 지급하겠다고 했었는데 어, 이거를 하지 않는다는 뜻이고요. 세 번째는 정치 불안 해소로 니케이 지수가 상승을 했습니다. 여러모로 불안한 상황도 있었지만 결국에 타카이치 사나에가 일본의 여성 첫 총리가 될 것이 확실시 되었습니다. 타카이치 사나에 내각이 앞으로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을 하시는지 여러분들의 생각과 의견을 댓글로 공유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번 영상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